안녕하세요. 물감나라 부동산 매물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인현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동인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건물입니다. 매매를 위해 모두 명도한 상태로 리모델링은 필요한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장상 오피스텔로 전부 구분 등기되어 있으며 내부 수리 후 임대 시 높은 수익률 예상되는 건물입니다. 대지 255.1제곱미터 면적에 건축면적 157.56제곱미터, 연면적 968.24제곱미터로 2012년도에 지상 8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230만 8천원의 건물입니다. 설치되어 있으며 내외부 컨디션은 양호해 보이나 내부 공간 리뉴얼은 반드시 필요해 보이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매매가에서 리모델링 비용 절충, 그리고 리뉴얼 후 임대 시 월 900만원 이상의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건물로 보여집니다. 가격만 잘 절충해서 인수하신다면 향후 높은 시세차익 또한 얻을 수 있는 건물이라는 점과 평당 1,500만원이라는 초역세권 상업지 땅값에 메리트가 있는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